고객님 라면 나왔습니다. 야, 뭐 하는 거야?
사장님, 이거 손님이 남긴 건데요. 제가 먹으면 안 될까요?
안 돼. 너 그 꼴로 여기 있으면 장사 망한다고. 썩 꺼져.
사장님 돈은 드릴게요.
겨우 이 돈으로 당장 꺼져.
냉혹한 세상.
저기 학생, 이 라면 아직 안 먹었으니까 내 거 먹어. 사장님, 똑같은 거 하나만 더 주세요.
네, 손님.
학생, 앉아서 먹어.
감사합니다, 아저씨.
거지가 라면을 허겁지겁 먹고 있고 지훈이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다.
천천히 먹어. 체한다.
진짜 맛있어요.
학생, 아직 어린데 혼자 돌아다니면서 폐지 줍는 거야? 괜찮아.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말해봐. 내가 도와줄 수도 있어.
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셨어요.
가슴 아픈 사연.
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랑 단둘이 살았어요. 대학에 합격해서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몰라요. 좋은 직장 구해서 할머니께 집 사드리려고 했는데 작년에 갑자기 병에 걸려서 돈도 없고 일자리도 없어 폐지 주워서 먹고 살 수밖에 없어요.
잔인한 운명.
며칠째 굶어서 너무 배가 고팠어요.
힘들겠구나. 하지만 꼭 견뎌내야 해.
희망의 빛.
아까 대학에 합격했다고 했지? 어느 대학인데?
서울대학교예요. 이거 봐요. 제 합격 통지서예요.
서울대학교. 대단한데. 이름이 신혜구나? 신혜야, 만약 학교 갈 수 있다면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겠어?
당연하죠. 할머니가 항상 말씀하셨어요. 노력만이 살 길이라고요.
신혜야, 아저씨 음료수 좀 가져다 줄래?
네.
아저씨는 떠나고 신혜가 대학 합격증 안에 쪽지를 발견하는데,
신혜야, 지금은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말고 노력하면 성공할 거야. 이 카드에 천만 원 있어. 가져가서 열심히 공부해.
구 년 후
사장님, 큰일 났습니다.
왜 이렇게 허둥대?
회사 계좌에 돈이 없어요. 다들 퇴사하겠다고 난리예요.
내 집 팔아서 직원들 월급부터 지급해.
사, 사장님.
지훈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건다.
여보세요, 장 사장?
김 사장 무슨 일이야?
자금 사정이 안 좋아서 그러는데 전에 빌려준 일억 원.
돈 생기면 갚을게.
그때
사장님, 사장님, 집 안 팔아도 됩니다. 누가 우리 회사에 오십억을 투자했어요.
뭐? 누가 이 시점에 오십억을 투자해?
안녕하세요.
모두 신혜를 쳐다본다.
누구시죠?
이분이 우리 회사에 오십억 원 투자하셨어요.
정말 감사합니다. 그런데 왜 절 도와주시는 거죠?
저 기억 안 나세요?
저 신혜예요.
신혜?
구 년 전 어느 가게에서 거지한테 라면 사주고 천만 원까지 주면서 대학 가라고 격려해 주신 거 잊으셨어요?
아, 내가 그때 그 아이구나. 하, 많이 변해서 못 알아보겠다.
구 년 전 은혜 덕분에 오늘의 제가 있는 거예요. 대학 졸업하고 나서 몇 년간 열심히 일만 했어요. 지금은 사업도 성공했고요.
신혜야, 정말 고마워. 하지만 우리 회사 상황이 오십억을 받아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.
걱정 마세요, 사장님.
회사 프로젝트까지 준비한 완벽한 그녀.
절대 낙심하지 마세요. 구 년 전 저한테 말씀하신 거 기억나세요? 아무리 어려워도 날이 좋아질 거라고요. 당신 능력이면 반드시 재기하실 거라 믿어요.
신혜야, 내 말이 맞아. 난 반드시 재기할 거야. 그런데 내가 너한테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?
이건 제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에요.
그리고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말해봐.
결혼하셨나요? 안 하셨으면 저랑 결혼해요.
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라서.
우린 둘 다 미혼이잖아요. 구 년 전 그날부터 내 마음속에 당신이 있었어요.
구 년 전 한 그릇의 라면 감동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